제이에스코퍼레이션입니다. 소비 증가에 따라서 십이월 산타랠리가 나온다면 우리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시장 분위기가 형성되겠지만 아무래도 그 중에서도 미국 쪽에 의류와 핸드백 공급 사업을 하면서 실적도 좋은 제이에스코퍼레이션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 작년에 실적이 대폭 어마무시하게 올랐었죠. 상세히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에 의류 쪽 매출이 백억 정도에서 이천이십 년 이천사백억, 이천이십일 년에 칠천사백억으로 작년 의류 쪽 매출이 전체 매출의 칠십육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비중이 높은데, 이 회사가 이천이십 년 팔월에 약진통상이라는 회사를 인수했는데 여기서 대박이 터진 거죠. 약진통상 손익계산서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 년 영업이익이 팔십삼억이었지만 작년 오백이십억으로 제이에스코퍼레이션 전체 영업이익이 육백구억이었는데 영업이익의 대부분을 약진통상이 책임져주고 있는 거고요. 그에 힘입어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의 올해 삼 분기까지 육백삼십일억 영업이익으로 사 분기 실적과 무관하게 이미 작년에 영업이익 실적을 뛰어넘었습니다. 그럼 왜 주가가 제대로 못 가냐고 했을 땐 실적은 좋지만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소비 심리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경계감과 reopening으로 받은 수혜 모멘텀을 주가에서 뽑아냈다는 점과 실적 성장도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처럼 서프라이즈하게 나오진 않을 거라는 상황들이 합쳐진 결과가 아닐까 싶고요. 그럼 어떤 관점에서 이 종목을 바라봐야 되냐면 그래도 매년 잘 벌고 있는데 너무 과도하게 뺐다는 거죠. 월봉 차트 보시면 이 회사가 여기 박스에서 횡보할 때 이백억을 못 벌던 시기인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실적이 크게 오르면서 여기 박스를 돌파해냈죠. 그런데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지금은 육백억 이상씩 버는데도 당시에 박스권으로 진입을 한 상태인데, 이런 자리에선 단기적으로는 겁먹기보단 시장이 도와준다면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더라도 실적이 좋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이런 자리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. 일봉 차트에서 봤을 때도 기본 파동으로도 충분히 조정을 받았고, 다만 실적이 좋아도 시장의 선택을 받지 못할 땐 value를 계속해서 낮추는 투자 심리가 이어질 수는 있기 때문에 만 삼천사백 원을 완전히 깨뜨리고 가는 자리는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두시고 비중 관리가 필요하다는 판단이고요. 만 삼천사백 원을 지켜주는 선에선 저는 반등가를 만 오천오백 원 돌파가 되었을 때 만 칠천삼백 원까지 리바운드 노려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, 생각보다 수급이 강하다면 만 구천삼백 원까지 목표가로 보고 가져갈 수 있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